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카드 하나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바로 어떤 카드냐면 짜잔, 존덱입니다. 어, 존덱은 작년에 이제 초록색으로 출시가 되었었는데 이번에는 옐로우와 핑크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카드가 예쁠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존덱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이렇게 존덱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옐로우와 핑크입니다. 제가 옐로우는 미리 뜯었고 핑크는 안 뜯었는데, 제가 핑크는 안 뜯은 이유가 있어요. 어, 이 존덱은 어, 다른 카드와 다르게 이제 한 번에 뜯을 수 있는 이거 땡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뜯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케이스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뜯는 방법을 제가 하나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혹시나 이 존덱을 구매하시면 칼을 이용하시는데, 칼로 이런 데를 이렇게 긁으면 여기가 깊게 파여서 케이스가 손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칼로 긁어냈냐, 바로 여기 이 카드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온 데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칼을 집어넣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뜯어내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잘라내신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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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쫙 하면 카드가 손상되지 않고 깔끔하게 존덱을 뜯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존덱을 뜯어봤습니다. 어, 먼저 어, 요거부터, 요거부터 뜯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존덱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카드 케이스입니다. 이 카드 케이스가 위에서도 열리고, 이렇게 위에서도 열리고요, 아래에서도 열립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어, 이렇게 위아래로 다 열려요. 와우, 멋있죠? 그래서 위로도 뺄 수 있고 아래로도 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존덱을 이용해서 막 flourish도 하더라고요. 그 flourish는 제가 못하기 때문에 영상을 첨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보고 올게요.
Nobody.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카드 케이스로도 카드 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카드를 다시 닫아볼게요. 자, 이렇게. 오, 오, 자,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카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카드 케이스가, 어, 일반 카드 케이스들에 비해서 약간 두꺼움이 있어요. 약간 두꺼, 두꺼움이 좀 느껴지거든요. 약간 두께감이 좀 있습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카드가 조금 더, 어, 일반 카드들에 비해서 잘 덜 구겨지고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카드를 한번 꺼내볼게요. 아, 이게 뭔가 케이스가 진짜 매력적이네요. 매력적입니다. 자, 한번 카드 꺼내볼게요. 짜잔. 와우. 와우. 자, 여기 보면은 이거는 광고 카드가 한 장 들어있네요. 광고 카드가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또 광고 카드네요. 이것도 광고 카드 두 장이 들어있고, 어, 그 다음부터는 카드입니다. 이야, 이제 옐로우답게 이 카드에는 이제 검은색, 검은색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이 다이아몬드, 원래 다이아몬드 하트는 원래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을 노란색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뒷모습 한번 볼게요. 어. 짜잔, 요렇게럼 생겼습니다. 오, 제가 이 카드 설명을 봤을 때 패닝을 했을 때 이게 라인이 쭉 따라가줘서 좀 이쁘다고 들었는데 한번 패닝을 한번 해볼게요. 오, 여기 보시면 이 노란색 포인트들이 그 카드 패닝 끝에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쁘다고 했구나. 굉장히 이쁩니다. 어, 카드 재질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느꼈을 때, 어, 카드가 이제 얇은 카드 재질은 아니에요. 일단 얇은 카드 재질은 아니고 그 유에스피씨씨, 어, 에어쿠션 코팅 되어 있는 그런 카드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에 이제 뭐 꺼끌거림은 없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펼쳐지는데, 음, 얇은 카드는 아니다 라는 거. 그리고 조커. 조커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조커 카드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카드, 에이스 스페이드 카드입니다. 짜잔. 그 다음에 이제 이 존덱은 이제 풀 커스텀이네요. 보니까 카드 페이스도 일반 바이시클 카드 페이스와는 다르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르게, 다르게. 오! 여기 배열도 다르네요. 원래 육 스페이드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칠도 마찬가지고요. 팔은 그대로 되어 있고 구, 십. 그 다음에 왕조 카드. 왕조 카드 보여드릴게요. 짜잔. 약간 단순하게 생긴 듯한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 존덱 그 백 디자인과, 어, 어울리게끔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존덱 백 그 케이스 모양을 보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다이아몬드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다이아몬드, 오, 이게 노란색인데 이게 되게 어, 연한 노란색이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조금 진한 노란색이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약간 연한 노란색입니다. 자, 클로버 카드들도 똑같이 생겼고요. 짜자잔. 자, 드리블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와우. 카드 패닝했을 때 진짜 이쁘네요. 카드가. 카드 패닝했을 때 진짜 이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카드가 존덱이 어, 지난번에 이제 닌자 덱으로도 이제 알려져서 굉장히 이제 닌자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닌자 덱이라고도 불렸는데요. 어, 이제 카드 묘기를 했을 때 이 카드 디자인이 조금 더 매력적이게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제가 카드 flourish를 잘 못해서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 보시면 카드가 약간 되게 이제 역동적인 통, 동작을 할 때, 어, 굉장히 이뻐 보일 것 같아요. 카드가 그렇게 생겼어요. 그런 식으로 생겼고, 카드를 한번, 오, 카드 이게 약간, 오, 카드 스핀했을 때도 약간 표창같이 카드가 굉장히 이쁩니다. 그쵸? 자, 이렇게 옐로우 덱을 한번 알아봤고요. 옐로우 덱은 집어넣고, 아, 옐로우 덱을 일단 꺼내놓을까요? 꺼내놓고, 자, 이제 핑크 한번 꺼내볼게요. 아, 핑크도 이쁠 것 같아. 핑크도 마찬가지로 옐로우와 동일하게 위아래 다 열리고요. 어, 위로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카드 케이스는. 저 밖에 다른 사무실 동료들이 있어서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짜잔. 오, 핑크. 핑크. 마찬가지로 광고 카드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광고 카드 두 장이 들어있고, 오! 핑크도 생각보다 이뻐요. 이게 지금 보니까 어, 요 카드도 그렇고 요 카드도 그렇고 약간 색이 어, 약간 형광 느낌 나는, 약간 형광 느낌 나는 그런 색깔 톤이에요. 그래서 카드가 생각보다 어, 되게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핑크색 하면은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 형광 톤이어서 굉장히 이쁘고요. 어, 이게 영상 속에는 약간 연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모니터링 해보니까 영상 속에는 약간 연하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약간 진한 핑크색입니다. 그래서 약간 형광색 느낌이 나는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시 패닝을 했을 때 이게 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핑크니까 어, 하트 다이아몬드는 핑크색인가? 한번 볼게요. 자, 조커, 조커 카드고요. 오, 이제 카드 페이스는 보니까 제가 대충 봤는데, 잠깐만 봤는데도 옐로우보다는 핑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백 디자인의 느낌은 옐로우가 이쁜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한번 카드를 펼쳐볼게요. 어, 스페이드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옐로우랑. 그리고 앞에 페이스 이런 디자인도 방금 옐로우랑 똑같고요. 어, 마찬가지로 왕족 카드 옐로우와 동일하게 이렇게 존덱의 고유한 디자인이 왕족에도 그대로 입혀져 있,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역시나 아까 옐로우에서는 노란색이었던 어, 빨간색 부분이 핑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색이라서 확실히 더 잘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트 모양도 핑크색, 검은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의 존덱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색깔의 존덱이 마음에 드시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맨 처음엔 사실 옐로우였거든요. 맨 처음에 옐로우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딱 백 디자인이랑 이 색깔만 봐도 뭔가 어, 이 카드가 조금 더 매력적이게 저도 느껴졌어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제 요, 여기 노란색이어서 이제 카드 묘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노란색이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마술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이 노란색이 좀 잘 안 보여서, 카드 모양들이 좀 잘 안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핑크색이 더 끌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핑크색은 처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만 봤을 때 약간 촌스러울 줄 알았어요. 약간 촌스러운 막 진한 핑크색 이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면은 약간 형광색 톤이고 그렇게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에, 그리고 카드 페이스를 봤을 때 굉장히 잘 보여요. 핑크색이어가지고 카드 색깔, 디자인, 뭐 그리고 숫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조커도 역시나 더 이쁘게 생겼, 이쁘게 생겼고요. 똑같이 생겼지만 어, 핑크색이 들어가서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저의 선택은 핑크색이었습니다. 어, 핑크색 존덱을 저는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짜잔, 이렇게 핑크색 존덱을 선택을 했고, 옐로우 존덱은 이쁘지만 저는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요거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드시나요? 어, 마음에 드시는 색깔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덱은 어, 유캔매직샵에서 어, 판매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존덱이 이게 두 개가 아니라 네 개, 여섯 개 이렇게 있으면 모양을 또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지금 이제 두 개밖에 안 뜯었기 때문에 제가 사진이랑 그런 걸 첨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존덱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았고요. 또 다음에도 제가 재미있는 카드 혹은 재미있는 마술 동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